메리. 얘는 인형이죠? 밑에는 미술관. 뭐야, 뭐가 생겼어. 저게 뭐야? 호랑나비? 설마 호랑나비? 호랑나비 하면 역시 김흥국이 생각나죠? 그쵸. 그 노래죠. 보시면서 추천 아직 안 누르신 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문에 하트 모양이 그려져 있다. 저기 하트야? <laughs> 이것은 햇빛이 닿아서 따뜻한다. 거울을 내려놓는다. 야, 게리가 잘했다고 칭찬해주네요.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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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버튼을 아! 버튼을 누른다. 아, 왜요? 진엔딩 왜요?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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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이게? 버튼 왜요? 다시 가도록 하죠. 게리와 대화한다. 크레용 냄새가 가만히 서있고 아무런 변화가 <laughs> 없네요. 다시 거울을 내려놓고 위에 있는 표를 보고 가보도록 하죠. 시작점 하트, 눈, 달. 아까 이 버튼이었나? 예, 저게 뭘 의미하는지 아직 모르겠네요. 순서인가? 문 열리는 순서? 이게 가운데 집이고 처음에 열린 데가 여기였나? 하트? 아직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네요.
창문. 어? 뭐가 생겼네요. 회오리 문양이 그려져 있다. 뭐야. Good. 열린 순서대로 하는 거겠죠? 저 스위치는. 스타트는 하트로부터. 하트가 여기 있었고, 그리고 눈 모양이 뭐였지? 눈 모양이 여기인데? 아! 눈 모양. 아, 호랑나비. 그렇네. 나비, 달. 달이 어디였지? 달이 어디였지? 미술관이고, 여기가 하트. 여기요? 이게 달이었어요? 왜 달이지, 왜? 한시 방향 보고 오죠.
목매단 인형이 있네요. 뭐 별다른 표기가 안 보이네요. 하트, 눈, 다리 6번을 한번 해보죠. 아! 아니잖아! 그러면은 3, 1, 해가 11시, 해, 별. 아, 별은 어디지? 미술관? 별, 별, 별. 아, 별. 하늘색 여긴가? 오른쪽, 여기. 별. 여기, 그 다음에 여기고. 사과. 사과가 3시? 남은 건 이제 황금 열쇠. 플라스틱 열쇠래요. 황금 열쇠인 줄 알았는데. 아우, 배고프다. 꽃병에 물이 없다. 잠겨있다. 밥이요? 아, 제 사먹을 밥도 없는데 어떡해. 나중에 돈 생기면은 그렇게 할게요. 인천 살아요. 문이 열렸네요. 장난감 상자에는 분홍색 열쇠가 있다고. 안에 보이지가 않네요. 어! 메리 메리. 여기가 어디야? 어머! 게리가 안 보여. 어머! 게리가 안 보여. 야, 되게 엉망진창이네요. 장난감 상자는.
인형들이 길을 막고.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다? 다 뭔가 의미가 있겠죠? 피에로도 있고. 게리다. 괜찮아. 그건 그렇고. 낙서투성이. 열쇠를 찾아서 올라가자. 내 장미, 내 장미 내놔, 내 장미 내놔. 꽃잎이 떨어져 있었다. 장미가 보였다고요? 내 장미 내놔, 내 장미. 장미 어딨어? 내 장미, 내 장미. 아, 여기 있네요. 이게 지금 너무 작아가지고 장미 하나 있네요. 뭔가 섬뜩하죠. 분홍색 열쇠를 찾는 게 목표였죠? 장난감 상자에서는. 아니, 나는 못 보는데 왜 사람들이 다 보는 거야? 어떻게? 고양이? 아, 여기 있네. 찾았다. 어머! 이건 이전에 느껴본 듯한 이건 이거 조심해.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문은 열려있네. 방이 몇 개 있어.
이거 가짜겠지? 전부 다 가짜인데 살아있는 것 같아. 태양처럼 따뜻했지만 진짜가 아닌 것처럼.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그냥 잡았다간 다칠 거야. 라이터를 가지고 있었지. 한번 태워보자. Let's burn! 벽에 붙어있는 그림 전에 한번 본 것 같아. 누가 있나? 이브랑 메리 둘 다 무사했구나. 나가. 더 이상 이 방에 들어오지 마. 당장 나가. 당장. 당장 나가! 어! 아! 아! 나가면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나가면 될 거 아니야. <laughs> 태웁시다. 성공이야. 전에 한번 본 것 같고 메리가 또 올 거고 메리가 오면은 도망을 가야겠지. 누가 있나? 내가 있지. 자, 이 방에서 당장 나가도록 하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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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태우자. 번! 메리가 타버렸. 메리가 타버려. 타버려. 네, 메리가 불타 사라졌네요. 휴, 뭐랄까. 여자는 정말 무섭네. 상상 이상으로 거칠게 불타올랐어. 이브 괜찮아? 머리에 유리조각 투성이잖아. 아, 괜찮아. 우리 둘 다 무사하니까. 자, 그럼 가자. 뭐지 이게? 팔레트 나이프가 보인다. 메리.
분홍색 열쇠를 사용하였다. 뭐, 첫 플레이인데요. 첫 플레이부터 진엔딩을 바라기에는 너무 큰 무리가 있죠. 어두워. 발밑을 조심해, 이브. 왠지 여기 굉장히 익숙한걸. 팜플렛이 있다. 미술관이네요. 아까 그 미술관 그대로네요. 한번 들어가면 돌아올 수 없다. 기억도 전부 잃는다. 원래 있던 미술관이 여기 그려져 있다고 하네요. 액자가 지금이라면 갈 수 있을지도. 이브. 왜 그러니? 빨리 오려. 어? 엄마다. 멋대로 이런 곳까지 오면 안 되잖니. 이브 뭐하고 있어? 어서 이쪽으로 와. 엄마! 더 이상 엄마 말은 듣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빠밤 빠바밤 빠바밤 빠밤 빠바밤. 좋아! 결심했어! 나는 엄마를! 되게 고민되네. 엄마를 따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저장 아까 했죠? 엄마 한번 따라가 보죠. 빰빠바밤. 안녕, 게이. 난 간다. 그동안 즐거웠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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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브! 외톨이 이브. 네, 이렇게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 정말 재밌는 게임이었죠. 네, 엔딩을 봤네요. 다시 하죠.
여기는 들어왔었죠? 처음에. 자, 그림들이 원위치에 있고 올라가도록 하죠. <laughs> 자, 이번에야말로 게리를 따라가 보도록 하죠. 원래 있던 미술관. 액자가 사라져라! 예? 네, 액자가 사라졌죠. 이보다 빨리. 엄마, 엄마. 다시 선택의 순간이 오고 있네요. 이브! 이브! 게리의 손을 넘어왔네요. 뭘 하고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 아, 이브 되게 잘 빠졌네요, 애가. 여태까지의 모든 고생이 다 물거품이 된 거야. 뭘 하고 있었는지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아. 어? 어? 저 여자는? 게리가 안 보이네요. 어디 있는 거야, 게리는? 아빠 엄마가 사라졌어. 여기 아빠 엄마가 있었는데 사라졌네요. 이런 이런 아가씨 이쪽에 들어오면 안 됩니다. 정말로 떨어질 것 같다. 어라? 이브 방금 엄마가 널 찾고 있었어. 엇갈린 건가? 아빠? 설마 그렇다면 엄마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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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게리다.
응? 무슨 일이니, 꼬마 아가씨? 뭘 보고 있어? 이 조각상은 뭐야? 뭘 보고 있어? 뭐냐니? 이 장미 모양 조각상인데. 뭔가 이 조각상을 보고 있단 말이지. 무척 안타까운 기분이 드는 것 같단 말이야. 어째서일까? 갑자기 이런 말하면 곤란하겠지. 지금까지 신경 쓰지 마. 그럼 이만. 엄마! 엄마다! 혹시 이걸 보고 있었니? 사람의 마음을 나타내고 있는 이브의 마음속에도 아름다운 장미가 피었을까? 마음에 드는 그림이 있으면 좋겠구나. 빰빰빰빰 빰빰빰 빰빰. 잃어버린 기억. 이게 노멀 엔딩이에요?